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가 위협받고 있습니다. 지난 5월 구직자 1인당 일자리 수가 IMF 외환위기 이후 27년 만에 최악을 기록했습니다. 한 곳의 일자리를 두고 약 3명이 경쟁하고 있는 셈입니다. 청년부터 은퇴한 어르신까지 일자리 찾기에 매진합니다. 또 전 연령층의 소비가 줄어들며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이 지속되는 악순환도 반복되고 있습니다. 이처럼 경기 침체는 사회적 약자와 취약계층에게 더 가혹합니다. 그런데 지난 정부의 예산 중 취약계층과 청년 지원에 쓰이는 예산이 불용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저소득층을 위한 에너지 복지 지원금, 기초연금 확대, 청년 진로 및 취업 지원 예산 등 사업비 불용의 규모가 1조 원에 달합니다. 지난 정부가 책임감 있게 예산을 집행하고 세수 결손이 크지 않았다면 취약계층과 청년들의 피해는 줄어들 수 있었을 것입니다. 지금이라도 바로잡아야 합니다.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회는 국회가 해야 할 일을 다하겠습니다. 민생 추경으로 국민의 삶에 온기를 불어넣고 국민이 민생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마련하는 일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. 추경을 통해 민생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미래를 위한 투자도 멈추지 않겠습니다. 미래 먹거리에 대한 투자를 하지 않는다면 내일은 또 다른 두려움이 될 것입니다. 지금 우리나라의 AI 기술은 중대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. 최근 하버드대 케네디 스쿨 벨퍼 센터가 발표한 핵심 및 신흥기술 지수 2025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우리나라 AI 기술은 세계 25개국 중 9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. 우리의 기술력과 인적 자원은 우수하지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. 이재명 정부는 출범과 동시에 AI 수석비서관 자리를 신설하며 관련 산업에 전폭적인 지원을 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. 정부와 국회가 함께 투자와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의 AI 경쟁력은 세계에서 우뚝 설 수 있을 것입니다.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법입니다. 민주당은 집권여당으로서 이재명 정부의 미래를 위한 투자를 적극적으로 뒷받침하겠습니다. 대한민국의 AI 기술이 세계를 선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, 다음으로 전현희 최고.
2900포인트를 돌파하고 환율은 계속 떨어져서 1363원까지 내려왔죠.
예, 이 국민들의 기대가 사실은 경제, 특히 주가와 환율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됩니다. 이 부분을 확실하게 우리 홍성도 최고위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기초를 튼튼하게 하고 지속 가능하게 주가는 성장하고 환율은 안정을 찾을 수 있게끔 노력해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 특히 외국인 매수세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. 우리 정치판에서 매수 그러면 나쁜데 경제판에서 매수하니까 굉장히 희망적인 것 같아요. 앞으로는 우리 정치판에서도 희망이 넘치고 경제판에서는 더욱더 든든하게 성장할 수 있게끔 우리 민주당이 여당으로서 충분히 뒷받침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든든한 추경 그리고 물가 안정도 동시에 이뤄내겠다. 그래서 경제는 민주당이다. 한 말씀 하시죠.
안보도 민주당입니다.
그렇습니다. 유능하고 실용적이며 국민의 민생을 반드시 챙기는 집권 여당의 모습을 국민들 앞에서 겸손하게 분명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